성도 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새해 문안 인사드립니다. 저는 대전제일감리교회 담임 목사 지상천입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새해는 더 건강하시고 더 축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 축복이 이루어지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다른 해보다도 좀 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많이 읽어 내려가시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부탁드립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사회는 편안해지고 있고 안락해지고 있다 하는데, 그러나 개개인을 대해보면은 삶의 질이 달라지고 있는데 좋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나쁘게 달라지고 있다고 말들을 많이 하고 있고 본인들도 고백합니다. 그 고백과 힘든 것이 우울증으로 나타나는 것이 많이 있는데, 이런 차원에서 정말 건강한 삶이 되려고 하고 건강한 삶을 이끌어 나가고 건강한 것이 채워지려고 한다면은 무엇인가 계획하고 이행되어 나가야 되는데, 그것이 무엇이냐 할 때에 사람들마다 자기들이 주장하는 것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. 너무너무 혼란스럽습니다. 그 혼란한 것을 어떻게 잡겠습니까? 그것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. 하나님 말씀이 진리요, 하나님 말씀이 우리 영혼의 생명이 되는데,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한다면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것이 아무리 등장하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다 안정되어 줄 믿습니다. 바라기는 모든 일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볼 때에 하나님 말씀 시편에 보면은 시편 1편 1절 2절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? 우리가 지금 복을 사모하는데 누구냐 그랬을 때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그랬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것보다도 많이 묵상하시고 가까이 하십시오. 그러면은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축복이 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두 번째는 어느 해보다도 종교생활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했으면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종교가 무엇이냐고 할 때에 종교는 내 영혼이 편안하면 되고 내가 뭔가를 이뤄내면 된다고 생각하는 나 중심의 모습인데, 그거는 신앙생활하고 사실 거리가 멉니다. 교회를 와도 교회를 다녀도 수십 년 동안 교회를 안다고 하더라도 변화가 없는 이유는 종교생활 때문에 그렇습니다. 종교생활을 하게 되면은 신앙생활을 하지 못합니다. 늘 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내가 높이 올라가고 내가 뭔가를 이뤄냈다 하지만은 그 불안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
바라기는 그 종교생활의 결과는 결국은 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를 낳을 뿐입니다. 그것은 나를 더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데 신앙생활 하십시오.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? 신앙생활은 하나님 중심입니다. 신앙생활은 예수님 중심입니다. 신앙생활은 성령 중심입니다. 이 중심이 바로 나를 잡을 것입니다. 이 신앙생활 모든 면에서 나를 탁월하게 만들 것이고 전신무장하게 할 것이고 새롭게 할 것입니다. 신앙생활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풀어낼 것입니다. 결코 여러분 종교생활 하지 마시고 신앙생활 하시면서 새해에 주님이 주신 이 축복을 충분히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